이 조리대 같은 경우는 특징이 있는데요. 이 인덕션과 어, 가스 요리를 두 개 다 설치를 하셨어요. 예. 그리고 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이 flex 타입, 이 flex 타입은 어디에 놔도 요리가 가능하다는 점, 그 다음에 화구 대자와 중자가 있는 이 밀레사 인덕션을 썼고, 이 특징은 뭐냐면 전기를 직렬로 어, 연결을 해야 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린나이사의 이구 쿡탑이 특징이 있는데요. 유일하게 이구 쿡탑 중에서 대소가 있어요. 화구가. 아, 다른 것들은 다 중소인데 이 린나이사만 대소가 있다라는 점. 그리고 후드가 이 특징입니다. 팔맥사의 후드를 썼고, 뭐 그리고 기존에는 여기 오엠 후드가 있었는데 오엠 후드보다 어, 전체적인 화이트 크리스탈 컨셉에 맞춰서 깔끔하고 모더, 모던하고 세련